꽃이고요. 꽃, 꽃은 붓꽃인데 붓꽃의 꽃말보다는 시들어서 했어요. 그 Duality 앨범에 있는 시든 꽃이랑 크게 연관을 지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필 때도 질 꽃이니까 그냥 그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새겼습니다. 그래서 내 존재도 어떻든 간에 내 가치를 잃지 말자는 뜻에서 내 자신한테 상기시켜주고 싶어서 새겼어요. 우리 아빠 아냐고? 모르세요. 여러분 또 이거 뭐 해가지고 아빠한테 뭐 알려주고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. 알았죠? 우리 아빠 싫어할지도 몰라. 저번에 등 타투 보고 이번이 마지막이야. 더 이상은 안 돼 라고 했으니까. 이제 본집에 내려갈 때 아우 파스 붙이고 가야지. 운동하다가 팔목 좀 다쳤다.